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구절은 어, 고린도 후서, 아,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일 절에, 일 절에서부터 사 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환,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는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clears throat> 아멘. 저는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사도 바울이 분명 어마어마한 것들을 봤다는 생각을 합니다. 낙원으로 이끌려 가서라는 말이 나오는 것처럼 이끌려 갔으니까 뭔가를 봐도 봤고 뭔가를 경험을 해도 경험을 했죠. 사실 이 일이 사도 바울에게 경험된 계기로, 이 일이 경험하게, 이 일을 경험하게 된 이유로 보통 꼽는 사건이 이제 복음을 전하다가 돌팔매, 돌에 맞은 거예요. 돌팔매를 당해 쓰러진 사도 바울을 죽은 줄 알고 사람들이 내다 버렸을 때 사도 바울이 경험한 일로 이야기하곤 합니다. 천국에 대한 분명한 확신과 소망이 크지 않으면 저 일을 감당할 수 없을 거라 하나님께서 생각을 하시고 그에게 계시를 크게 열어주신 것인지 뭐 자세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사도 바울은 분명히 천국을 보았다는 것이죠. 네. 그 좋은 천국을 보았다는 것이죠. 헌데 천국에 대해서 <clears throat> 별 언급도 기록도 없습니다. 자신이 본 것들을 왜 기록하지 않았을까? 기록을 못한 것인가? 아니면 안 한 것인가? 뭐 여러 궁금증들, 여러 궁금증들이 떠오릅니다만 이 생각은 확실히 듭니다. 자신이 본 것들을 자세히 기록하고 남겼어도 성경에서 빠졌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경험해 보셨으리라 봅니다. 어떤 분들이 잠시 잠깐 죽음을 경험합니다. 뭐 육체가 이제 의학적으로 죽음을 맞이하고 있는 어, 사망 판정을 받은 시간에 천국을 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본 것들을 이야기하거나 혹은 뭐 서적으로 읽어보거나 접해 보셨을 거라는 것입니다.
뭐 그분들이 이제 본 것들이 천국에서 진짜로 존재하는 것들을 보았던 것인지, 뭐 보았, 보았던 아니면 뭐 영적 체험들 중에서 사단이 일하는 것들이 뭐 섞여 들어갔던, 뭐 어찌됐든지 간에 저는 아무리 맞는 것들을 보았다 할지라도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내용과 상관이 없는 것들에 믿음의 기반을 두게 되면 오랜 시간을 두고 변질의 길로, 위험한 길로 점차 점차 갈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자, 어떤 책들을 봅니다. 어떤 천국의 간증, 천국의 간증에 관련해서 어떤 책들을 봅니다. 뭐 그 중에서는 정말 유명했던 천국, 천국 간증 책도 있습니다. 저자를 이야기하면 아, 그분 하고 반응하실 분들도 지금 이 중에 계실 겁니다. 뭐 천국을 가서 보니 예수님의 제자가 어느 성에 살고 화려한 드레스룸에서 단장을 하고 성경의 어떤 인물을 머릿속으로 생각만 해도 이미 그 앞에 가 있고 뭐 꽃들이 환하게 웃고 지구상에서 맛본 적 없는 생명수 물 마시고 뭐 등등등등. 저는 그러한 책들을 접할 땐 그냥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야 하는 책의 범주로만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냥 한 번은 읽을 수 있어요. 접할 수 있어요. 근데 다 거기까지 라는 생각입니다. 그 저자들이 진짜 천국에서 본 것들을 기록한 것이든 또한 영안이 열려서 보게 되는 것들 중에 뭐 미혹이 섞여 들어와 잘못 본 것이든 어찌 되었든지 간에 죽어서 가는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는 것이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나의 믿음의 근간을 저러한 간증들에 두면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요, 살아있을 때 천국을 부분적으로 경험하다가 죽어서 진짜 천국을 간다고 오래전부터 이야기해왔고 지금도 그러하며 뭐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천국 간증들의 기반을 두고 그것에만 관심을 가지게 된다면 살아있을 때의 부분적 천국은 도외시하고 무시해버리고 죽어서 가는 천국만을 바라고 원하고 가려는 생각을 하게 되는 일이 없을까요? 자, 두 축을 이야기를 하죠. 네. 육신을 입고 있을 때 천국을 부분적으로 경험. 그러고 나서 죽어서 진짜 천국을 간다. 간다는 겁니다. 요것을 경험을 하고 그 다음에 일로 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천국을 부분적으로 경험을 하다가 믿음이 성장하고 영적으로 더욱더 단단해지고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부분적으로 경험을 하고 경험이 되는 천국이 늘어나겠죠. 삶의 여러 영역에서 늘어날 겁니다. 그러다가 죽어서 진짜 천국을 가겠죠. 아니면 주님이 오실 때 뭐 들림 받든지 하여간에 둘 중에 뭐가 돼도 되겠죠. 그러나 이러한 부분을 겪는 것, 경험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어, 천국 간증들의 기반을 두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천국 간증들에게만 기반을 두고 그것에만 관심을 가지게 된다면 살아있을 때의 부분적 천국은 도외시하거나 무시해버리거나 하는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고, 요거는 완전히 제껴버리고 닫아버린 상태에서 죽어서 가는 천국만을 바라고 원하고 가려는 생각을 하게 되는 일이 과연 없겠느냐라는 겁니다. 믿음과 신앙의 성장이 이루어지고 경험될 때, 살아있을 때 천국이 부분적으로 경험됩니다. 그리고 개인의 믿음과 신앙의 여부에 따라 부분적으로 경험되는 천국의 깊이와 강도가 다를 겁니다. 질병과 가난이 떠나갑니다. 어떤 이는 육신은 죽지만 죽음의 공포가 절대 평강을 빼앗아가지 못하고 잠시 잠깐 잠에 듭니다. 원망하고 좌절할 상황에서 감사의 고백이 터져나옵니다. 이러한 현상들이 육을 입은 상태에서 부분적으로 경험하는 또 경험되어지는 천국입니다. 뭐 그 외에도 여러 천국이 경험되는 현상들이나 증거들이 있겠죠. 저는 만약에 사도 바울이 천국에서 본 것들이 자세하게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었다면 그것에만 매몰되고 함몰되어서 살아있을 때 경험되는 부분적 천국, 성령의 열매들은 안중에도 없고 죽어서 입성하는 천국만을 바라보고 추구하는 사람들이 제법 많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도 합니다. 한때 죽는 순간에 예수님 영접하고 천국에 입성하는 게 얼마나 좋은가라는 생각해, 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아주 아주 오래전에 해본 생각입니다. 진짜 뭣도 모르고 완전히 애송이 같을 때 한 생각이죠. 할 거 다 해보고 제 멋대로 살다가 죽어서 천국은 들어가고, 심지어 이것을 부러운 식으로 이야기하는 어, 사역자도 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실 저것처럼 위험한 것도 없습니다. 내가 병원 침대에서 그나마도 안락하게 숨질지 사고로 죽을지 누구도 모르고 그것은 우리의 소관이 아니기 때문이죠. 살아있을 때 부분적으로 천국을 경험하다가 그 경험되는 천국이 내 삶 가운데에서 더 증가하다가 죽어서 진짜 천국을 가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성경적입니다. 헌데 천국의 디테일한 묘사와 설명이 고린도 후서에 있었다면 어찌 되었을까 싶습니다. 뭐 유명 제자들의 천국 간증 책들이 무조건 다 좋은 영향만을 끼친 것은 아닐 수 있다 라는 생각이죠.
물론 그러한 간증들을 통하여서 예수님께 나아오게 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저는 그걸 부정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의 지식이 굉장히 미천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어떤 더욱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디테일을 보게 하시고 겪게 하시고 경험시켜 주셔서 믿음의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길, 저는 그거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 영혼이라도 더 천국에 드리기 위하여서 뭐 그렇게도 하실 수 있다라고 전 충분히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 거기에 믿음의 기반을 두는 것이 어, 어떠한 경우에는 어, 건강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또 다른 시각에서 지옥 간증은 어떨까요? 오래전에 지옥에 간 영혼들을 무슨 접신하듯이 영혼들과 이야기하면서 듣는 내용들을 나누고 이야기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어떤 사역자가 막 기도를 해서 실제로 지옥에 간 어떤 영혼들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지옥에서 고통스러워하는 사람이 이 사역자의 육의 기관을 빌려가지고 육신의 입으로 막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내가 세상에 살았을 때는 어떠한 직업을 가졌었고 나는 누구였고 어떠한 삶을 살았는데 지금 여기 오니까 너무 고통스럽고 막 옛날에 뭐 막 그러면서 지옥은 오지 말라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뭐 유명인도 등장하고 연예인도 등장하고 정치인도 나오고 막 그래요. 어, 제가 그런 것을 이렇게 들어본 적이 있어요. 아주 아주 고집스럽고 완악한 사람들에게 저것을 듣게 하는 게 어떤 방법이 될지도 모르겠지만 장기적으로, 장기적으로는 이 방법이 그렇게 건강해 보이진 않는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여러분, 천국도 무언가 다양하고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게 좋은 장소이듯이 지옥도 당, 다양하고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게 무시무시할 겁니다. 그러니까는 천국이라는 장소가, 천국이라는 곳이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어서 어마어마하게 좋다면은 지옥도 우리의 상상을 넘어서서 어마어마하게 무섭고 무시한 곳일 것이다. 무시한, 무시하고, 어, 무시무시하고 무서운 곳이다. 그죠? 헌데 맞는 것을 보고 심지어 지옥에 있는 영혼과 연결이 되어서 그 영혼의 심정을 다른 이가 설명하고 자세히 이야기하고 등의 방법이 궤도에서 이탈하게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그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어떤 그런 근간되는 감정이 공포나 두려움, 지옥에 대한 공포나 두려움 때문에 그분을 믿어야 한다. 글쎄요. 그것도 하나의 필요한 방법이 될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러한 방법으로라도 어, 와야 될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건강하지는 않다라는 생각입니다. 적어도 우리의 감정이 메인 주된 어떤 마인드나 감정이 어떤 두려움과 공포로 인해서 주님을 믿고 따르는 것, 글쎄요.
자, 여기까지의 이야기는 사실 성경의 내용에서 어떠한 부분들을 더하게 되는 범주에 속합니다. 제가 지금 다루고 있는 내용, 그리고 이 시리즈에서는 무엇 무엇을 빼거든, 그죠? 빼거든에 해당하는 케이스들을 다루기에 사실 약간은 다른 주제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구체적인 언급을 하고 있지 않고 자세히 묘사하지 않고 있는 천국과 지옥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접근이 현실에서의 삶을 도외시하거나 지옥만을 생각하며 어떤 또 다른 눌림과 두려움으로 이끌 수 있다는 것이죠. 지옥에 대한 이야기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만 주구장창 지옥만 강조하는 것이 바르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천국을 성경적으로 성경에 입각해 이야기는 하지만 지옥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거나 혹은 그 반대의 경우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빼거든에 해당될 때 무슨 구조적인 문제가 생길까요? 그것은 바로 변질입니다. 변질. 맞는 이야기를 하면서도 점점 변질로 가게 되는 그런 경우들. 지금 이 시리즈에서 그러한 이, 그러한 예들을 어, 다루고 있죠. 자, 우리가 복음이라고 할 때 여러분 이 복음 영어로는 good news, good news입니다. 그렇죠? 영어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good news가 진짜 good news가 되려면은 bad news가 있어야 돼요. 나쁜 대상이 있어야지 또 다른 대상이 어떻게 좋은지, 얼마나 좋은지, 왜 좋은지가 설명이 되고 납득이 되죠. 비교 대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Good news가 good news가 되려면 bad news가 있어야 합니다. 비교 대상이 없는 혼자, 홀로 good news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고로 둘 다 이야기해야 합니다. 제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부활, 승천, 다시 오심, 그리고 그 이후에 뭐 천년왕국과 백보좌 심판, 여기까지를 다 이야기하지 않으면 단계의 절단이 일어나고 변질의 위험에 노출된다고 항시 이야기하듯이 good news는 bad news가 있어야 합니다. Good news는 bad news가 있어야 good news가 성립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중에 하나를 완전히 빼서 가려버리면 시간을 두고 결국 변질이 시작되고 계시록의 마지막에 기록된 저주가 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에 대해 사도 바울도 예수님도 분명히 언급하셨습니다. 그 둘은 이, 이거를 자세히 봤어요. 자세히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굉장히 디테일한 설명과 묘사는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이 실렸으면 우리 인간들이 연약하고 인생들이 연약해서 살아있을 때 어떠함을 건너뛰고 죽고 나서의 어떠함만 추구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부디 살아있을 때 부분적으로 천국이 경험되고 경험되어지는 천국이 늘어나고 증가하다가 죽어서 진짜 천국에 입성하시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천국을 접할 때 지옥도 같이 접하게 하시고, 그리고 어, 이 복음, good news는 bad news가 있어야 성립이 된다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비교 대상이 없이 혼자 홀로 good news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나쁜 대상이 있어야 또 다른 대상을 볼 때 이것이 왜 좋은지, 어째서 좋은지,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이 가능해지고 납득이 가능해집니다. 천국이 있는 만큼 지옥도 바라보고 믿고 어, 인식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성경의 어떠한 대목도 구조적으로 빠뜨리거나 빼먹거나 맞는 이야기를 하거나 혹은 들으면서 맞는 길에서 벗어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이 어, 골고루 역량을 갖추고 말씀에 어, 언급되어 있는 것들을 다 받아들일 수 있는, 다 납득하고 어, 따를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한 분 한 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